그 다음 두 번째, 전체 환기는 급기와 배기 방식에 따라 네 가지 형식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, 작업장 내부의 실내압을 양압으로 유지시키고자 할 때, 음, 요구되는 급기 및 배기 방식을 각각 한 가지씩 쓰고 이런 형식을 적용함으로써 얻게 되는 환기 효과, 이를 적용할 수 있는 작업장의 예를 하나만 쓰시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것도 자, 요러한 전체 환기에서 강제 환기죠. 근데 여기에 내부에 플러스 압력이야. 그러려면 플러스 압력을 하려면 들어오는 양이랑 흡입하는 양이랑 배출되는 양에 봤을 때 들어오는 양이 많아야 되겠죠. 그러니까는 급기는 어떻게 해야? 급기는 동력을 써야 되고, 그쵸? 급기는 동력을 써야 되고, 그 다음에 배기는, 배기는 자연, 지금 뭐 틈으로 나간다든가 창문을 오픈한다든가 요런 거, 그쵸? 어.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자연이라는 개념, 자연 배출이죠. 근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건 뭐 개구부나 창을 얘기하는 거고, 그랬을 때 환기 효과는 뭐예요? 예, 환기 효과는 외부에서 청정 공기가 유입하는 효과가 있는 거고, 여기에 적용 사업장은 여기에 압력이 어떻게 이렇게 나간다 그랬지? 예, 나가도 문제가 없는 청정산업, 즉 뭐 식품, 의약 이런 거 내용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